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현대차 한번 봅시다. 아, 관세 때문에 못 올라가나? 시장은 조금 회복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크리티컬하네. 이날 짝 하고 한번 쑤셨는데 종가를 못 지킨 것도 조금 크리티컬하고, 그리고 나서 흘러내리는 것도 조금 아쉽고 크리티컬하고 그렇네. 아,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뭐 아주 안 좋다, 아주 쓰레기 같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치고 나서 이 떨어지는 이것만 좀 버티고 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막 너무 크게 걱정할 거는 아닌 것 같고. 현대차가 지금 안 좋나? 관세에서 자동차가 뭐 좀 좋은 분위기를 못 탔잖아. 그렇죠. 철강도 좋은 분위기를 못 탔잖아. 그렇죠. 아, 결국 남은 거는 수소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수소 인프라만 조금 땡겨줘도 현대차 valuation은 지금보다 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자동차가 못 팔려도 된다니까, 수소가 잘 나가게 되면은. 테슬라가요, 처음에 전기차가 잘 팔려가지고 그렇게 매출이 좋았던 게 아니에요. 테슬라의 주요 매출은요, 그거였어요. 탄소 배출권이었어요. 탄소 배출권. 새롭게 만들어진 자동차 회사들은요, 전 세계 공통적으로 탄소 배출권이라는 거를 가지고 있거든요. 유럽이든 어디든 그 나라에 대한 그 탄소 배출권을 배정을 받아요. 근데 이거만큼만 생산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테슬라는 애초에 전기 자동차잖아. 그래서 이 탄소 배출권 자체를 뭐 외국에 있는 자동차 회사인 BMW라든지 뭐 아우디라든지 뭐 벤츠라든지 이런 데 팔아제낀 거야. 이걸로 매출을 달성했던 회사가 테슬라예요. 자, 우리나라 연료전지 잘 되잖아요. 연료전지 자동차 뭐 수소차 이거 잘 되잖아. 그러면은 현대차가 생산해야 될 생산할 수 있는 그 가솔린 자동차나 이런 것들이 저 현저하게 줄어들겠지. 우리나라 수소 인프라만 완벽해가지고 솔직히 기름보다 훨씬 더 유지비용 싸지고 정부에서 지원금 주고 하면은 수소차가 훨씬 더 잘 팔리면은, 그렇게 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도 탄소 배출권을 팔 수 있을 거예요. 이걸 팔아가지고 매출, 뭐 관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까지도 어느 정도 해지하면서 오히려 더 많은 이득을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수소 테마는 계속 봐야 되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에서도 우리나라 잘 되면은 수소차 하겠지. 외국에서도 전기차 처음에 안 된다 했다가 테슬라 좀 잘 되니까 이제 다 따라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테슬라도 전기차에서 수소차로 바꾸는 건 뭐 어렵지 않으니까 수소 에디션 이런 건 내겠지.
좋아하니까. 물론 에디슨의 나라라 가지고 뭐 전기차까지만 허용하고 수소차는 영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인터넷 광랜만 생각하더라도 1990년도에 우리나라만 했거든요. ADSL 왜 유승준 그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하면서 광고 찍었던 거 있잖아. 그러다가 결국은 뒤집어 엎은 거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무한 광랜을 했고 지금은 발전돼서 스타링크까지 만들어졌잖아요. 위성으로 인터넷을 하는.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아마 무한한 발전의 영역이 가능성이 있는 게 수소기 때문에 나는 감히 이야기를 해요. 지금이야 수소 충전을 따로 하겠지만 결국 기술이 발전되면은 물을 부어가지고 연료를 할 수 있는, 그래서 물로 에너지 수소를 얻고 나서 나오는 배출가스는 산소가 되는 요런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뭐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쫄지 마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 아, 진짜로. 뭐 그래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와, 오늘 살 것 같다. 아니 시장 자체가 그래도 좀 돌아오니까. 아니 이게 내가 오늘 아침에 영상 찍을 때 아침에 캡처한 거거든요. 주말에 얼마나 힘들었겠어 심적으로. 뭐 그렇죠. 두산 퓨얼셀도 뭐 6% 빠졌다 그러지. 뭐 지금 LG CNS 뭐 안 빠진 게 없어. 그냥 올킬이야. 그냥 팍 떨어지면서. 야, 그러니까 사실 내 주말에 봉사활동 갔다 오거든요. 근데 봉사활동에도 주가 생각이 나더라니까. 평소에는 봉사활동 하면은 주가 생각 이런 거 안 하고 애들 봉사활동만 하는데 오늘 봐봐요. 그래도 뭐 좀 빠지는 것도 있고 오르는 것도 있는데 일단 재명이 형님 정책주 중에 에코플라스틱이 조금 받쳐주면서 좀 움직이는 것 같고, 여기에다가 뭐 이제 이수페타시스도 다시 움직이고, 와, 얘 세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와, 이만큼 떨어진 거 다 회복을 해버렸고, 뭐 여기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좀 어느 정도 받쳐지고 올라가고 있고, 이러면서 바이오주들이 올라가야 될 바이오주들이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받쳐지고 있다. 요런 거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거든요. 결국은 이게 시장의 흐름이 제일 문제였지. 그리고 이 시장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우리는 좀 장대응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내 말이 어떤 말이냐면요, 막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에이 18 이거 안 된다 하면서 그냥 다 갖다 팔아버리잖아. 그럼 진짜 수익 볼 것도 못 본다는 거야. 하루 만에 바로 회복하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그래서 저는 형님들께 뭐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고 그러더라도 끝까지 멘탈 잡으면서 좀 유지하면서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이거 들고 있는 게 영상 찍는 종목들인데 뭐 형님들도 딱 보면 알잖아. 이 새끼가 이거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 한 것도 아니고 뭐 물려있는 건 공개 하나도 안 하고 나는 다 수익 봅니다 이러는 것도 아닌 거 알잖아.
실제로 뭐 오름테라퓨틱 이런 것들 보시면은 최근에 샀어요. 최근에 7월 18일 날 사가지고 사자말자 좀 쭉 빠졌어. 그랬는데도 나 괜찮다고 이야기해. 이거 우리 장인 장모도 사갖고 있고 마누라도 들고 있어. 뭐 그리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수페타시스라든지 유한양행 이런 것들 한 번씩 솟구쳐 주니까, 한 번씩 이렇게 솟구쳐 주니까, 유한양행 처음에 사자말자 물렸는데 솟구쳐 주니까, 이수페타시스 그냥 사고 나서부터, 이날 사고 나서부터 쭉 올라가 주니까 정신을 좀 차릴만 하다는 거야. 아, 이거는 그냥 별거 아니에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냥 내가 매매하는 것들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예요. 내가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렇잖아. 멘탈만 지키고 영상 찍는 종목들을 했을 뿐인데 똑같은 종목을 하더라도 형님들 중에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거의 다 지금 손실 중인데 나한테 찾아온 거잖아. 영상 보고 아 이거 어떻게 되냐 하면서. 근데 이 새끼는 이걸로 수익 중이래. 그리고 심지어 1, 2% 수익이 아니야. 전부 다 고수익 중이야. 보시면은 뭐 50%짜리가 한두 개가 아니야. 시장 빠지면서 이렇게 돼서 그렇지 실제로 얼마나 더 크게 났겠어요. 그렇죠. 요런 것들은 결국은 타이밍과 멘탈이 해결해드리는 거거든요. 아예 공유해드릴게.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그 타이밍, 디테일한 타이밍이 중요한 거니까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 대신에 뭐 나는 그렇다. 나는 형님들한테 좀 부탁드릴게. 밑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놔주세요. 이렇게 밑에 바닥에 버튼 있죠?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뭐 다른 게 아니라 나 오늘 또 사실 봉사활동 이제 저번 주에 갔다 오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주식도 하는데 나 유튜브 수익으로 좀 봉사활동 하는데 좀 돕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요즘에는 유기견 센터를 매주 가요. 여름에 좀 많이 덥기도 하고 해서 애들 안락사도 너무 많이 시키고 해가지고 하나라도 좀 구조해오고 하나라도 좀 도와주고 하려고. 거기에다가 이제 유기견 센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내가 고아원도 조금 봉사활동을 예전엔 다녔었어. 근데 대구 올라오면서 애들 크면서 고아원은 못 가지. 아무래도 애 첫째가 11살이다 보니까 고아원은 오히려 별로고, 그래서 유기견 센터 좀 다니고 있고 한데 여기에 조금 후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필요한 월세도 많이 하고 전기세도 그렇고 뭐 이런 것들 도와주고 있습니다. 고아원도 사실 지원이 많이 줄었대. 그래가지고 좀 도와주고 있어요. 요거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아, 주식 수익이야 뭐 많이 나오지. 뭐 대충 빠져도 이 정도 나오면은 적게 나온다고 하면 거짓말이지. 근데 이거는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마누라가 다 들고 가고, 사실 그래도 수익 좀 남는다고 하면 이거 남는 수익에 좀 유튜브 수익 좀 더해가지고 내가 좀 도와주고 있으니까 형님들이 구독 한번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누군가는 조금 도울 수 있잖아. 대신에 형님들한테 남 도와라 뭐 하라 이런 소리 안 해. 그냥 형님들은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 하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그냥 수익이나 보세요. 수익 보시고 그걸로 뭐 맛있는 것도 사 드시고 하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나 유튜브 조금 채널 막 해가지고 지금 이제 16,000명 돼가잖아. 16,000명 직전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형님들이 얘네들 도와주는 거랑 마찬가지야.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조금만 애를 좀 도우면서 조금만 같이 좀 잘 살아봅시다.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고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따라하세요. 내가 뭐 별다른 그건 없어도 결국은 멘탈 지킨 것과 그 다음에 타이밍 잡는 거는 확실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으세요. 얼마든지 형님들 수익 많이 보시면서 하락장에서도 조금만 멘탈 잡으면은 수익 크게 보거든요. 고수익으로 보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놔주세요. 대신에 형님들 진짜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세요. 아 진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는 거예요. 맞다. 그리고 이거 중요하다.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거 봐야 돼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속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둘, 셋, 넷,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